네, 좋으세요. 자, 그럼 이제 그 탄도가 너무 높아가지고 처음에는 알피엠이 육천 알피엠대였죠.
네.
이 알피엠 때문에 이 알피엠이 미치는 영향이 거리도 줄어들고 만약에 슬라이스성 구질이 났다 그러면 더 슬라이스를 가속화시켜요. 그러니까 조금만 페이드성 구질이 날 것을 높이 띄우게 되면 슬라이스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볼의 탄도 자체를 낮춰주고 알피엠만 낮춰도 볼은 페어웨이로 다 들어간다는 거죠. 예, 그렇게 돼서 현재 알피엠대를 사천 알피엠대, 이게 뭐냐면은 지금 칠 번 아이언이잖아요.
네.
그러면은 프로 선수들은 어떤 알피엠이 나오냐면 칠 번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삼을 하면은 한 사가 나오잖아요. 어, 그래서 사천 알피엠대가 나와요. 프로들은, 잘 치는 아마분들이나. 근데 못 치시는 분들은 칠 번 아이언이 진짜 육천 알피엠이 나와요. 칠천 알피엠. 그러니까 그 이 클럽의 번호 마이너스 삼만큼 알피엠대가 저 알피엠대가 나와야 거리도 많이 나고 동시에 슬라이스나 훅이 좀 덜 나요. 그러니까 이게 현재 이제 회원님은 이 알피엠대를 낮춰서, 이 알피엠대가 그럼 왜 낮춰지냐면은 어택 앵글 때문에 그래요. 이 지금 어택 앵글이 마이너스 오가 나왔는데 이 마이너스 오라는 거는 아마 중에서도 굉장히 볼을 잘 때리시는 분들이 이렇게 마이너스 오를 때릴 수가 있어요. 일반 분들은 플러스 오가 나와요. 놀랍게도. 예, 그러면 이제, 그러면 마이너스 오라는 거는 어디서 나왔냐면은 이 칠 번의 클럽이 약 한 삼십 도 정도 돼요. 삼십 도에서 삼십오 도 사이에요. 그 삼십 도에서 삼십오 도 사이에 이십 퍼센트를 deloft를 시키면은 요 육 정도가 나와요, 이게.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를 눌러 친다는 거죠, 프로들은. 예. 그 이제 오른쪽으로 좀 쳐서, 예, 요렇게 이제 요런 게 나온단 말이죠. 자, 그러면은 어택 앵글이 육 정도가 나오잖아요, 이렇게.
네.
그죠? 그래서 사천 알피엠대를 유지하는 거예요, 이 어택 때문에. 그러면 톡톡 쳐도 이렇게 백오십 정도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 지금 회원님께서 해야 되는 그 레슨의 내용이에요. 이걸 그대로. 이 회원님께서 처음에 오셨을 때 하는 거는 어떤 거였냐면 약간 올려치는 요런 게 있었어요. 이렇게.
네.
예, 이거를 이 스윙 패턴을, 자, 그러면 이제 줄잖아요. 이렇게. 자, 어택이 이렇게 일밖에 안 나오죠. 그러면서 이 어택이 준 각도만큼 비례해서 줄었죠. 이렇게.
백오십 미터, 백육십 미터가 일 도당, 일 도당 십 미터에서 오 미터가 주잖아요. 이렇게.
네.
예, 이렇게 거리도 함께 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이제 바꿔드리냐면은 조금 더 끊어치세요. 이렇게 살짝. 이렇게. 예, 살짝 살짝 끊어치시면은 오에서 육이 나오면서 다시 백오십에서 백육십 사이가 나오는 거예요. 이게. 이해 가셨죠?
네.
예. 그러면 타법하고, 어, 그 다음에 스윙의 그 패턴하고 두 가지를 바꿔드리는 거예요. 예. 그럼 한번 이제 이걸 쳐보실게요. 예. 예. 그래서 일단은 타법에서 조금 이렇게 휘둘러 치던 거를 조금 더, 예, 컨트롤 샷 하듯이 쳐주시는 거예요. 예. 자, 이게 정상적으로 다 잘 치셨는데 뭐 때문에 그러냐면은 스매시 팩터 값이 낮아요. 일 점 삼으로. 그거는 뭐냐면, 자, 이게 치실 때, 자, 여기 잠깐 비켜보시면, 자, 치실 때 회원님께서 어떤 게 있냐면 약간 얘를 이렇게 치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가면서 치는 체중 이동을 과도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체중 이동을 해라 해라 하는데 체중 이동이 과도하면 나머지 값은 좋은데 스매시 팩터 값이 줄어들어요. 저는 이제 프로라 이렇게 일 점 삼 나오셨죠. 저는 이제 일 점 사사가 나오면 이게 투어 프로들 가격 값이에요. 이게 스매시 팩터 값이. 그런데 이 투어 프로들은 왜 이렇게 스매시 팩터 값이 높냐면 체중 이동을 적절하게 한다는 거죠. 여기에서 안 하는 듯 하면서 단단하게 맞아야 이 스매시 팩터 값이 세게 맞는다는 거죠. 이렇게 일 점 사대가 나오잖아요. 이렇게. 요거를 조금 이제 너무 미세한 건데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회원님께서는 이렇게 체중 이동을 하면서 이동 중에 맞는 거고, 저는 이동하지 않고 치고 그 다음에 체중 이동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스매시 팩터 값을 올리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자, 스매시 팩터 값이 일 점 사사가 나오면은 이거는 어느 정도 하면 미국 피지에이 투어 프로들 값이에요. 이렇게 나와야 톡톡 쳐도 백오십, 백육십이 쉽게 나오는 겁니다. 이해 가셨죠? 예, 예. 이렇게. 자, 그러면은 제가 한번 잡아드리면은 볼은 가운데 놓으시고 이 상태에서 요까지는 이해 가셨죠?
네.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요렇게 해서 보통 우리가 다운 블로우는 막 이런 걸, 이런 짓을 해야 다운 블로우라고 하잖아요.
네.
이건 가짜라고 보셔도 되세요. 진정한 다운 블로우는 좋은 궤도로 들어가서 맞았을 때 진정한 다운 블로우가 되는 거예요. 이, 이런 걸 해서 다운 블로우가 아니에요. 이해가셨죠?
네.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레슨 프로님들의 잘못이라고 봐도 돼요. 막 이렇게 핸드 퍼스트를 이래가지고 막 이걸 역, 어깨를 열면서 이렇게, 이건, 이거는 아니에요. 이거는 좋은 스윙 궤도로 들어가서 들어갔을 때 자연스럽게 핸드 퍼스트를 크게 안 해도 눌려 맞아요. 좋은 거예요. 그 다음에 눌려 맞은 다음에 얘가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다운 블로우로 맞거든요. 그게 아니라 어느 정도 고정한 상태에서 딱 이렇게 맞았을 때. 예, 그래서 일 대 영으로 한번 쳐보세요. 약간 찍는 것도 같이 들어가야 됩니다. 예. 아, 역시 이동이 되면서 맞거든요. 그러면 거리가 잘 안 나요. 이렇게. 그러니까 체중 이동을 하는 건 좋은데 정확하게 딱 맞추고 나서 그 다음에 돌으셔야 돼요. 치고 돌고. 그런 느낌으로 치고 돌고 치고 돌고. 예, 이렇게. 그러면 이제 설설 늘어나죠. 스매시 팩터 값이 일 점 사로 늘어나기 시작하죠.
네.
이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레슨으로는 해결이 안 되는 정말 미세한 이런 종이장 한 장 차이예요. 그거에 의해서 더 나가고 덜 나가고 드로우 나고 페이드 나고. 자, 그 다음에 자, 어떤 게 있냐면은 볼이 약간 중앙보다 왼쪽에 있기 때문에 투어 프로들은 보통 이렇게는 치는데 일반 아마분들은 가운데 놓는 게 좋아요. 왜냐면 과도한 체중 이동으로 인해서 스매시 팩터 값이 줄어들기 때문에. 예. 예. 이렇게 백오십사 나오면서 드로우 구질 나오고 일 점 사이로 들어가잖아요. 요거 때문에. 자, 그러니까 어택 앵글이 마이너스 사 점 육으로 굉장히 좋으시고요. 투어 프로 같고 일 점 사이 정도도 역시 국내 프로 투어 프로들의 값이에요. 결국에는 국내 투어 프로들 정도 수준에서 이렇게 볼을 다루고 있다는 거예요. 이해 가셨어요?
네.
예, 예, 예. 그럼 그렇게 한번 이제 다만 조금 아쉬운 거는 다시 보여드리면 우리 회원님께서는 이 스매시 팩터 값이 일정하게 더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는 이유는 가면서 맞는 거죠. 너무 맞고 그 다음에 체중 이동을 이렇게 하시는 걸로 하면 스매시 팩터 값이 일 점 사팔이면 드라이버 때렸을 때 스매시 팩터 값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칠 번 아이언으로 때렸는데 실제 맞는 강도는 드라이버 강도로 맞는다는 얘기예요.
이게 피지에이 그 투어 프로들 뭐 타이거 우즈 이런 선수들이 쳐야 이런 게 나오거든요. 이런 것까지는 아니지만 요거 개념을 이해하셔야 돼요. 이게. 그래서 회원님께서는 가면서 맞으니까 강도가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조지고 체중 이동을 계속하는 게 아니라 하는 척 하면서 조지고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해보세요. 여기에서 가다가 멈추는 요 멈춰서 계속 회원님께서는 계속 가세요. 이렇게. 그러면 스매시 팩터 값이 낮아지죠. 자, 요것을 탕, 탕, 빵, 요 느낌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일 대 영으로 빵 하고 조지는 게 조금 부족한 거예요. 요렇게. 조금 다른 느낌 없어요? 손에 좀 묵직한 느낌 안 드세요?
네.
예, 그거예요. 이런 벌써 스매시 팩터 값이 일 점 삼오로 서서히 올라가기 시작하잖아요. 예. 이게 올라갈수록 갖다 댔는데 멀리 나갔다 이런 결론이 나오는 거예요. 예. 예, 일 점 사 올라갔네요. 이게. 이게 국내 투어 프로 값이에요. 이게. 근데 이게 피지에이들은 이걸 일 점 사팔까지 올려요. 놀랍잖아요. 그러니까 걔네들은 갖다 대도 막 백칠십씩, 백팔십씩 나가는 이유가 그래서 가, 무조건 힘이 세다고 멀리 나가는 게 아닙니다. 예, 이렇게 좋으세요. 예, 많이 올라갔고 거리도 어프로치만 했는데도 백오십오, 백육십 나오고요. 이렇게
그럼 뭐 저 스윙 궤도나 뭐 이런 거 뭐 바꿀 필요도 없이 그냥
큰 문제가 없는데 회원님은 굉장히 그 아마 중에 굉장히 뭐랄까 레벨이 높으신데 다만 어떤 게 빠졌냐면은 이거는 되게 수준이 높은 얘기인데 유소연 선수 보면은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예.
그러면 유소연 선수하고 회원님하고 다른 거는 뭐냐면 회원님은 요렇게 가면서 뒤로 붙어 맞아요. 이렇게. 근데 유소연 선수는 갖다 조지고 나서 얘가 심지어 얘가 반대로 돌았다 다시 돌아가요. 슬로우 비디오로 아주 그 고속 초고속 카메라로 찍어보면. 근데 그것이 보기에는 투어 프로들은 이렇게 치는 것처럼 보여요. 이게 눈속임이라는 거죠. 현실과 그러니까 슬로우 비디오와 실제의 차이점이에요. 매트릭스처럼. 그러니까 이 유소연 선수 같은 경우는 조지고 나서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해서 스매시 팩터 값을 투어, 세계적인 투어 프로들은 극대화시키는 거예요. 막 칠 번 아이언을 때리는데 드라이버와 같이 때리는 느-, 그런 에너지로 갖다 맞는 거예요. 이게. 예. 요거 한번, 그래서 자, 다운스윙을 하실 때 계속 밀고 쭉 들어가는 게 아니라 들어갔다가 딱 여기서 멈춰요. 이렇게. 예. 그러면 헤드가 튕겨 나가면서 세게 맞으면서 스매시 팩터 값이 일 점 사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음. 예, 조금 멈추는 느낌이 좀 나셨나요?
네.
네. 일 점 사로 들어가면서 가볍게 나오잖아요. 구질도 휘던 게 직선 구질로 바뀌었고. 자, 시청자분들 너무 안타까운 게 뭐냐면 체중 이동 하세요. 그래서 무작정 체중 이동 하신단 말이에요. 이게 체중 이동이 아니고 이것도 체중 이동이지만 효율적인 체중 이동은 자, 보시면 그 다음에 가는 거예요. 느껴지세요?
네.
네. 그런데 이걸 어떻게 우리가 바꿔주냐면은 이 유소연 선수처럼 치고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일 점 사공으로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방향은 무시하시고 스매시 팩터 값을 올려서 요 숫자가 좀 많이 나오시게. 조금 더, 예, 이렇게 절도 있게 때린다. 이렇게 이 느낌으로. 자, 보세요. 일 점 사이 나왔죠?
네.
투어 프로 값이라고 했죠? 백육십 확 넘어가 버리잖아요. 이거는 그냥 느낌이에요. 느낌. 이제 어느 정도 그 투어 프로나 아마 고수 수준으로 올라가면 이때는 누가 스윙을 이쁘게 하냐 이게 아니고 종이장 한 장 차이, 그 느낌 필이란 말이에요. 이게 유소연 선수나 요런 선수들이 잘 치거든요. 요렇게 얘를 요렇게 돼서 일 점 사대를 유지하면 백오십이 쉽게 쉽게 톡톡 쳐도 간다는 얘기죠. 네. 예. 자, 일 점, 좀 보시면은 일 점 삼구로 사 대를 유지하니까 바로 백오십 이상으로 회복을 시켜버리잖아요.
네. 네.
이게 그, 이때부터는 기술이 아니라 느낌이에요. 한 뒤로 갈게요. 자, 어떠세요?
좋아요.
이 느낌이에요.
자, 일 점 사 나오면서 백오십 확 넘겨버리잖아요.
예.
왜 스매시 팩터 값이 내가 지지부진하게 나오면서 그동안 계속 거리가 줄어든지 이해 가시죠?
예.
네. 이거면 끝난 겁니다. 예. 근데 이거는 여기 오지 않는 한은 그 아무도 못 찾아드려요. 이 느낌은 못 찾아드려요. 아무도.
이번엔 좀 천천히 쳤는데 조금 예.
예, 예. 천천히 그냥 갖다 댔잖아요. 어프로치. 자, 일 점 사 대 가까이 나오니까 벌써 백오십 넘어버리잖아요.
드라이버는 한번 해주세요.
드라이버요. 똑같아요. 이것도.
똑같아요?
똑같아요.
아니,
한시로 조금. 예. 자, 구질도 드로우로 바뀌었고 일 점 사삼으로 조금 떨어졌지만 그래도 일 점 사 대 중반 유지하니까 이백삼십, 사십 유지하고. 네, 좋아요. 자, 이렇게 일 점 사육 나오니까 다시 이백사십 미터. 그 된 거죠, 이제.
네.
어느 정도 회복, 회복되시고 된 거죠. 구질 해결하고. 예. 예, 이렇게. 예, 이렇게 들어가게. 자, 일 점 사 중반 유지하니까 이백삼십, 이백사십 이렇게 사이 나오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이게 일 점 사팔 이렇게 나온다면 얘가 이백사십, 이백오십 나오겠죠. 요 느낌을 계속 살리시면 되세요.
저 한 두세 달 전만 해도 그냥 이백오십은 기본으로 찍었어요.
네. 네네네네. 그러니까 그거를, 그 느낌을 잊어버리고 계셨던 거예요. 예. 예, 좋아요. 예, 이렇게. 드로우 구질 나면서 이백오십 나오고 일 점 사육 나오고. 이게 레슨에서 체중 이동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는데 체중 이동을 한다고 다 잘 나가는 건 아니에요, 볼이. 예. 적당한 선에서 체중 이동이 가다 멈춰야 되거든요. 예.